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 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신명기 11장 29절 말씀 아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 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신명기 11장 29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 10장 14절 아멘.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 10장 14절 아멘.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여호수아 13장 33절 아멘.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여호수아 13장 33절 아멘.
여호수아야, 너는 이제 나이가 많아 늙었다. 그러나 차지해야 할 땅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 내가 너에게 차지해야 할 땅들을 알려줄 것이고 그들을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라.
네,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전하겠습니다.
어르신, 저희 왔습니다.
허, 자네들 왔는가? 어서 오게.
그런데 무슨 일로 저희들을 부르셨습니까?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많은 땅들을 차지하고 적들을 몰아내었네.
맞아요, 맞아요. 요단강 물이 갈라지고 여리고 성이 무너지고 해와 달이 멈춘 건 모두 하나님의 도우심이었습니다.
그래, 특히 너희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지파 중 반은 요단을 건너기 전에도 모세 어르신께 요단 저편의 땅을 이미 약속받았으나 어느 지파보다 앞장서서 누구보다 더 용감하게 싸워주었네.
그건 당연한 겁니다. 저희 땅을 약속받았다고 해서 저희만 전쟁에서 빠질 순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한 공동체입니다. 함께 싸우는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제 나도 많이 늙었고 아직도 차지할 땅들은 많다네. 그래서 이젠 우리가 앞으로 차지할 땅들을 나머지 이스라엘 지파별로 분배하고자 하네. 허나 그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나의 명령을 잘 따라준 루벤, 갓, 므낫세 지파에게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었다네. 자네들의 땅으로 돌아가더라도 지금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며 살아가게나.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모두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여호수아 어르신의 가르침도 잊지 않겠습니다.
어르신, 찾으셨습니까?
어허, 어서 오게. 자네 레위 지파에게도 중요한 부탁을 하려고 하네.
네, 말씀하십시오.
자네도 알다시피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 각 지파 속으로 들어가 함께 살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만 잘 믿고 섬길 수 있도록 도우라고 하셨어. 레위 지파의 기업은 땅이 아닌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기업이 되신다는 걸 기억하게.
네, 어르신, 명심하겠습니다. 저희 지파의 기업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다른 지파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각 지파들의 기업을 분배하였어요.
오늘 함께 배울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3장 33절 말씀입니다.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아멘. 안녕 친구들, 나는 레위 지파 사람이야. 우리 레위 지파를 소개할게. 그럼 그 전에 먼저 지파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 같은데 혹시 너네들 야곱의 12아들의 이름을 알고 있니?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아셀, 잇사갈, 스불론, 요셉, 베냐민 이렇게 12명의 아들이 있었어. 그 아들의 이름을 따와서 12개의 지파를 만들었는데 특이한 점이 있어. 우리 신명기 말씀 한번 볼까? 신명기 10장 8절 말씀이야. 그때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게 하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레위 지파를 다른 지파들과 다르게 구분하셨어. 우리는 다른 지파들과 다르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즉 제사를 준비하는 지파가 되었지. 또한 하나님의 언약궤와 관련된 모든 일들은 우리 레위 지파 담당이 되었어. 아직 흐르는 요단강을 건널 때 가장 먼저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발을 내디딘 지파가 어딘지 너네 기억하고 있어? 바로 우리 레위 지파야. 우리는 이렇게 다른 지파들과 구별되어서 다른 일을 하고 있었지. 숫자 계산을 잘하는 친구들은 어? 그럼 11지파 아니냐? 라고 물어볼 것 같은데 너네 생각이 맞아. 우리가 빠지면 11지파가 되는데 요셉의 두 명의 아들이 있었어. 바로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야. 요셉 지파가 아닌 므낫세와 에브라임 두 명의 이름을 따와서 두 지파가 추가된 거야. 그래서 다시 정리해보면 루벤, 시므온, 유다, 단, 납달리, 갓, 아셀, 잇사갈, 스불론, 므낫세, 에브라임, 베냐민 지파까지 이렇게 12개가 되는 거지. 애굽에서 나와 광야에서 40년 생활을 하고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의 모든 왕들과 땅을 정복해 주신다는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어. 가나안 땅에 있는 31명의 왕을 무찌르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도록 해주시겠다는 건데 정말 대단하지 않아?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하신 모든 일들을 봤는데 너무너무 대단했어. 그럼 이제 그 땅을 누가 살 건지 정해야 되잖아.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요단강을 건너기 전 동쪽에서 이미 땅을 받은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9지파들은 이제 땅을 받아야 하는데 어떻게 받았을까? 그 방법은 바로 제비 뽑기를 통해서 땅을 분배받았어. 그림 한번 볼래? 여기 지도로 보이지? 제비를 품에서 이렇게 땅을 분배했어. 그런데 자세히 보면 땅을 분배받지 못한 지파가 있어. 바로 우리 레위 지파야. 이렇게 보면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네는 좀 아쉽겠다. 다른 지파들은 다 넓은 땅을 갖고 있는데 너네 지파만 땅이 없으면 좀 그렇지 않아? 라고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 신명기 말씀을 한번 볼까? 그러므로 레위는 그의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이 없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같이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시니라. 아멘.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다른 지파들과 구별된 지파야. 다른 지파처럼 넓은 땅을 얻지 못했지만 우리 지파는 여기 있는 모든 곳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각 지파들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는 제사를 준비해야 돼. 다른 우리의 이름이 어딘가에 있지 않지만 우리가 없으면 안 되는 거지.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해서 우리가 필요 없는 지파가 아니라는 거야. 우리 지파는 그 어떤 지파들보다 필요하고 중요한 지파야. 너희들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맡기신 일이 있어. 다른 12지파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이었지만 우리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제사를 준비하고 다른 지파가 제사를 하기 위해 준비한 제물을 우리는 받을 수 있었지. 각자 다른 일들을 통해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거야. 전쟁을 하든 예배를 준비하든 어떤 일을 하든 우리 모두는 단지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는 일을 하는 일꾼들이 되는 거야. 예수님을 믿는 것이 그런 것 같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사람들이야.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취학부 친구들도 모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음을 믿으며 그분이 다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예수님께서 하셨던 명령을 지키는 사람들인 거지. 우린 단지 그 명령을 따르는 사람들인 거야. 그럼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하셨던 그 명령이 뭔지 알고 있어? 바로 이 말씀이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는 알려줘야 되는 거야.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그 사람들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도록 하는 거지. 다음 주는 그 전도에 힘을 쓰는 가을행축날이야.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다음 주에는 현장에 나와 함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어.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예수님이 누군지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해. 우리 기도할게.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맡겨진 일들이 다르겠지만 누구는 공부를 하고 누구는 운동을 하고 또 각자 맡겨진 일들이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명령하신 복음 전하는 일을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마음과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여호수아 13장 33절 아멘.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여호수아 13장 33절 아멘.
세상으로 도망간 친구들을 전도하기 위해 뭉친 차세대 용사들. 시도 때도 없이 펼쳐지는 하이브리드 액션 어드벤처 버라이어티 반별 행복 파티가 시작된다. 2022 차세대 가을 행축 뿅뿅 차세대 오락실, 여러분을 초대합니다.